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정부는 대출 규제 강화 및 선택적 규제를 통해서 시장을 진정시키려 할 것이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20분짜리 핵심 내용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자, 현재 부동산 시장의 특징 및 문제점입니다. 강남권 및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고 있어요. 실제로 강남 3구 및 용산, 여의도, 목동 등 재건축 단지는 대선 전 대비해서 최소 3에서 5억 원 이상 시세가 상승했죠. 자, 자꾸 거론되는 똘똘한 한 채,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다주택자 규제, 취득세, 보유세 증가로 인해서 절세 효과와 더불어 부의 대물림에 유리하다는 인식이 똘똘한 한 채를 점점 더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공급 감소, 원자재 및 인건비 상승으로 신규 아파트 분양가가 급등하고 있고요. 여태까지 보면은 항상 진보 정권 때 집값이 올랐죠. 그리고 집값 상승은 가계 부채의 급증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자, 그로 인해서 양극화가 심화되다 보니까 사회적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벼락거지라는 말도 생기기 시작했죠. 자, 그래서 정부 및 금융당국의 대응 및 예상되는 정책 방향은요, 가계대출 관리를 강화할 겁니다. DSR 규제 우회 가능성이 있는 40년, 50년 만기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점검과 규제를 강화. 실제로 지금 30년으로 다 축소했죠. 40년, 50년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DSR 3단계를 시행하는데요. 지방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는 12월 말까지 DSR을 0.75%로 완화하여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에 급격한 주택담보대출을 폭증하다 보니까 이미 연간 대출 금액이 소진된 은행이 많아서 하반기에는 대출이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추가 대출 규제 가능성인데요. 비실거주용 주택에 대한 대출 규제, 아니면 전세자금 대출, 아니면 주담대 비중이 높은 은행에 페널티를 준다든지 해서 계속 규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시점 연기 가능성인데요. 지금 세상이 이렇다 보니까 원래 8월에 금리 인하 시점이었었는데 10월로 늦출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적 규제, 핀셋 규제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뭐냐면 전체를 옥죄기보다는 일부 과열 지역만 선별적으로 관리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거의 수도권을 목적으로 하는 거죠. 지방은 큰 타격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바람직한 부동산 정책 방향을 제언하는데요. 우리는 정책이 확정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방향을 제시하고 그러는 거는 우리가 굳이 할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 동영상에서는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을 해소시켜야 되고, 핵심 입지 고밀도 공급을 확대해야 되고, 리츠 제도를 활성화해야 된다 그러는데, 자, 우리에게 중요한 건 결론이죠. 복합적인 원인에 기인해서 정부는 대출 규제를 무조건 강화할 거고 선택적 규제를 통해 시장을 진정시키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이 규제의 목표는 뭐냐? 단순히 가격을 억제하기보다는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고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금융 시스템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균형 잡힌 정책 방향을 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이 시간 절약에 도움이 되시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